한번 해볼게요. 예, 공방 게임이고요. 저는 테란 골랐고 상대방은 플토 골랐어요. 제가 테란 고른 이유는요, 아시죠? 여러분? 제가 뭘 할지. 예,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장난이고요. 이번에는 한번 생각해본 전략이 하나 있는데, vulture를 활용해서 상대방을 좀 압살하는? 예, 그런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상대방 분이 잘하시면은 통하기 힘든 전략이고, 상대방 분이 약간 좀 부족하시면은 예, 통할 수 있는 전략이고, 예, 그렇겠죠 뭐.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 분의 실력에 따라서 예, 아마 성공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은 대각이니까 입구를 막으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원래 대각선 자리에서는 메카닉을 갈 때는 입구를 막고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다른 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왜냐면은 대각선이 약간 동선이 좀 길거든요. 다른 자리에 비해서. 예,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아요. 아, 거리가 멀다고 해야 되나? 예, 가깝지가 않기 때문에 십자 자리보다는 대각선 자리가 더 낫거든요. 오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팩토리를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좀 가까이 쪽에다가 지어야겠다. 가까운 데다가. 어디 가니? 왜 그쪽으로 가니? 그쪽은 아니다. 이쪽으로 가라. 자, 그리고 마린도 정찰을 보낼게요. 상대방의 위치를 지금 빨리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의 위치를 좀 약간 파악을 하기 위해서 네, 한번 샅샅이 뒤져봅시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그 다음에 투가스를 올려줘야 돼요. 메카닉을 가는 거면은 투가스가 좀 있어야지 되거든요. Probe 왔네요. 그 다음에 서플. Probe 무서워. 왜 자꾸 들어오실라 그래. 그래서 맞이해드려야 되겠다, 여기서. Probe 다시 들어오세요. 안 들어오시나? 몇 시지? 9시 쪽에 계시나? 이게 정찰 운이 없는 거야. 두 개나 보냈는데 마린까지. 9시에 계시나?
자, 상대방 분이 9시에 계신 것 같아요. 11시에 있나? 아, 왜 하필 대각이야 또. 아, 참 그지 같네요 진짜. 하필 대각이냐 하필. 캐논 지었네. 빼, 빼, 빼. 아, 괜찮아. 대각이든 뭐든 vulture로 끝내주겠어. 일단 vulture를 뽑아요. 상대방이 지금 two zealot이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뭘 지어야 될까? 요거 하나 짓자. 요거 하나 짓고
Not enough minerals.
서플 미리 하나 딱 지어 놓을게요. 서플 지을 타이밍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제 팩토리가 4개가 되다 보니까 미리 하나 지어 놓으면 상당히 좋겠죠. 자, 그리고 가스 조절도 좀 해야 돼요 여기서. 왜냐면 vulture만 뽑는 거면은
Research complete.
아무래도 가스보단 미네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한번 압박 한번 가볼게요. 가자 가자. 여기까지 압박을 가고 SCV 한 3기 정도만 끌고 가서 갈라 그랬는데 이런 젠장할 저게 뭐야. 이게 뭐예요 진짜. 온리 vulture 하려고 그랬는데 이씨. 이런 망할. 저쪽에다 캐논을 깔다니 이런. 저 반칙 아니야? 아, 지금 vulture 가는 거 때려치고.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때려쳐야 되겠네요. 정상적인 플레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젠장. 예상치도 못했다. 설마 저기다 캐논을 저렇게 까시다니. 상대방 분이 정말 참 대단하시네요. 젠장을. 일단 이 vulture는 이제 곧 있으면 속업이 되거든요. 속업이 되는데 command 3개 올리자 과감하게. 이 정도쯤 올리고 속업이 됐어요.
Complete.
이걸 속업된 vulture로 정찰을 가셔야 돼요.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정찰.
Add-on complete.
상대방이 어떤 유닛을 뽑는지, 다크를 뽑는지 아니면 로보틱스 올리는지. 제발 봐야돼 봐야돼 제발 끝까지 올라가. 아씨, 아 이제 가스 올라가네. 아, 넥서스 올리면서 이제 가스 올라가는 거 봤으니까 command 하나 더 올리세요. 네, 과감하게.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 상대방 이제 가스 올라가거든. 그렇다는 거는 가스 유닛이 아직 없다는 소리겠죠.
Not enough minerals.
그럼 command를 하나 더 올리는 센스를 발휘를 해보세요. 상당히 좋을 겁니다. <clears throat> 중후반을 운영을 해야죠 이제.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터렛을 지을 필요도 없겠죠. 왜냐면 가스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다크가 지금 올 리는 없을 거고.
Not enough minerals.
설마 맨 위쪽에다 가스 먹지 않았겠지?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그렇진 않을 거야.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냥 탱크를 일단 모아줄게요.
최대한 자원 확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량으로 넘어간다든지 이런 플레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시즈 모드 해놓자. 혹시라도 상대방이 게이트에서 땡질럿, 올인 땡질럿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 마인으로 잘 보셔야 돼. 마인을 저기다 깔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Zealot들이 갑자기 달리기를 하면서 온다든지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다크도 만약에 걸어온다면은 저걸 밟고 오겠죠? 그쵸 여러분? 좋아 좋아. 자, 온리 벌처고 뭐고 그런 거 망했고요. 일단 예, 개 망했고요. 일단 지금은 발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도 근데 발전하는 그런 위주로 가는 것 같으니까 저 똑같이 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팩에선 탱크만 꾸준히 뽑아주고, 4팩이면은 탱크가 금방 많이 모이거든요. 벌써 한 부대 다 됐어요 거의. 그리고 이제는 스캔을 달아보죠. 자, 스캔을 8번, 9번, 0번으로 부대 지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가스 좀 파자. 서플 짓고요. 자, 제가 견제에 대한 대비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가스가 올라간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지금은 견제가 안 와요, 절대로. 상대방이 초반에 여기다가 캐논에다가 돈을 많이 투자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견제가 안 올 거예요, 아마. 아직은. 스캔 한번 뿌려볼게요. 봐봐요, 아무것도 없어. 어? Observatory 있네? Observatory? Observatory는 무슨 의미야? 이제 슬슬 두 개씩, 두세 개씩 이제 터렛을 지으러 갑시다. 사이드 쪽에다가 이렇게 터렛을 지었고요. 아무래도 1대1이다 보니까 상대방이 뭘 하는지에 대해서 그런 걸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입구 쪽에도 한번 뿌려보고. 아, 스캐너 완전 낭비해서 뿌렸어 지금. 아무것도 얻지도 못하고 정보도 못 얻었어 하나도. 젠장할. 정보를 얻어야 되거든.
그 다음에 이제는 factory 올려야 되겠죠. 이건 무슨 되게 너무 무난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테란이 할만해요. 토스가 아무리 좋아도 테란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예, 테란이 엄청 할만하죠. 이쪽에 뭐 있냐? 아, cannon에다 게이트 지어놨네. 뭐지? 아, 야야야야야야, 야, 저거 무섭다. 야, 기다려봐. <laughs> 개 무서운데? Reaver drop이잖아 저거는. 기다려 기다려. 야, 시즈 풀어. 3부대 빨리 돌아와. 저렇게 reaver drop을 약간 좀 대량으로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을 때는 사이드 쪽에다가 turret을 도배를 하시고 본진에 탱크를 깔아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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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구나, 깜짝이야 씨. 저기다 또 cannon 짓고 있네 씨. 이제 factory 좀 올리자. Factory 아까 올렸어야 되는데 되게 늦게 올렸네. 좋아, 나쁘지 않아요.
Add-on complete.
기다려봐. 또 어디 있지? 여기다 짓고 turret 짓고. 아, 그리고 여기다 시야를 해놓으셔야 돼요. 요 사이드 쪽에다가 이렇게 건물 띄어가지고. 캐리어다, 캐리어. 스카웃인가? 뭐야? 나가야 되겠다 빨리. 좀 이상하게 해. 이럴 땐 빨리 나가시는 게 좋아요. 타이밍 잡고.
Upgrade complete.
야야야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야야.
Not
몇 포토까지 난리 났네 씨. 이거 잡아, 이거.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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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미친 거 같아. 빨리 나가자, 빨리.
하템 잡아야 돼. 하템, 하템. 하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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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템. 아씨, 하템 왜 안 잡어. 아, 미친. 뭐하냐. 점사했는데 왜 안 잡어. 이제는 factory를 많이 늘려줘야 돼. 아, 미친. 아니, 왜 templar 점사를 안 하냐? 그래, 점사하라고 templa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계속 보내, 계속 보내. 지금 스피드다, 스피드 싸움이다. 아, 돌겠네. Cannon 도배해놓은 거 봐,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내 본진에 뭐 떨어지나? 오다가 죽었네. 이래서 제가 turret을 지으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Base is under attack.
이럴 때 꼭 이 투탱 drop에 일꾼 다 죽지. 별거 없네. Reaver 있긴 한데 reaver 좀 무서운데? 괜찮아. 여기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가지고 한 마리, 두 마리 siege mode.
Not enough energy.
오른쪽 몇 kill이야? 52kill. 와, 끝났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못 막아. 막아봐. 어디서 씨, cannon 도배를 하고 있어. 뭐야 이거는. 선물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캐리어 이제 나왔네. 너무 늦었다 캐리어가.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이 pylon 있잖아요. Pylon 다 깨버려. 그럼 unfound가 돼가지고 안 나올 거예요. 이것 좀 사라고 이거. 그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빨리 올라가. 나머지 다 attack 시켜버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네 그냥 turret 도배만 해도 되니까 turret 도배하고. 상대방이 좀 이상한 플레이를 했네요. 저도 초반에 이상한 플레이를 했지만 저보다 더 이상한 플레이를 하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보내. 너무 티가 나게 했어, 플레이를 상대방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온리벌처 하려고 그랬는데 아깝다 그거. 온리벌처 딱 갔으면 멋있었을 텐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 mine 깔고 막 압박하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이 당황스럽게 만들어가지고 초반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몇 kill이야? 10kill. 아까 52kill이 대박이었다. 와, 프로브로 52기 또, 와, 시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52개나 뽑았어. 아, 또 어디 도망갈라 그러세요. 또 어디다 살림 차렸나? 뭐 이런 데다 살림 차리려고? 이런 데다가 한방 올라 그러는 건가? 나왔다. 수고하셨습니다.